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재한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허설민 부장입니다.
네.
차장님, 저희 오늘은 어디로 나왔죠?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는데요.
네.
네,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왜 그랬나요?
분양가에 관련된 건데요.
네.
네, 여기 현장 저희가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네, 굉장히 입지적으로나 타입별로나 우수한 편인데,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릴 이 호수는 계약이 됐던 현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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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근데 계약자분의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해약이 날 것 같아서 재촬영을 해드리는데, 단순히 그 이유만 가지고 저희가 말씀드리지는 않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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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좀 특별하게 기존 분양가에서 할인이 들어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추가로 더 할인이 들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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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총 3천만 원 정도의 분양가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음. 이 호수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저희랑 이제 계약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저희랑만 그 내용이 이제 동일하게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재촬영을 나왔고, 자세한 내용은 유선문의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고, 영상으로 다 오픈할 수 없는 내용이니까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나온 현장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구조는 정말 아파트 구조랑 동일해요.
음, 음, 네.
아파트 3베이 구조랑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평수 같은 경우도 전용 25평이 나오고 3룸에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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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입지도 굉장히 좋은 집인데, 그쵸.
그렇죠. 사실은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입지가 굉장히 우수한 편인데요.
음, 네.
바로 걸어서 우리가 야당역으로도 갈 수 있고, 바로 이제 맞은편에는 또 운정 호수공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야당역의 신도시, 프라자 상권들을 다 도보권으로 이용을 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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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당역도 5분밖에 안 걸려요.
그렇죠.
네. <laughs> 굉장히 좋은 입지에 집도 굉장히 깔끔한 현장이고, 분양가는 초기에 대충은 얼마 정도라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그렇죠. 일단은 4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거기서 이제 좀 유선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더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실입주금은 어떻게 돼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도 저희가 유선으로 이 내용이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올 현금으로 분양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대출을 껴서 받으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것도 유선 문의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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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네. 자, 그럼 전실 공간 먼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제 왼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총 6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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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매립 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 같은 경우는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이 들어오죠.
음, 음, 네.
그리고 바닥은 타일이고, 그리고 제 우측편에는 아주 이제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팬트리가, 네, 그럴게요.
음, 어, 팬트리가, 야, 이거 들어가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음, 음.
정말 적당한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오, 맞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선반 활용해서 다 이제 수납도 가능하고, 여기는 또 환기창도 나와 있으니까, 네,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음. 오, 그쵸. 음, 네.
네.
현관 팬트리는 있으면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이게 없으면은 <laughs> 짐들을 놓을 데가 없는데, 네.
<laughs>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우리 중문은 양개 중문입니다.
네. 오, 네. 어디부터 보여주실 거예요?
첫 번째 방.
음.
자, 첫 번째 방, 상세 사이즈는 상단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방. 음, 음. 네.
일단은 천장에는 우리가 삼성 무풍 에어컨이 시공이 <laughs> 되어 있어요.
음, 음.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요 옵션은 모든 방이 다 동일합니다.
오, 네. 오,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도 LX 하우시스 걸로, 네, 뭐 방음, 단열 이런 것들이 다 우수한 그런 창호죠.
음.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쪽도 사이즈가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뭐 책상, 옷장, 뭐 침대 이렇게 들어가고도 충분히 생활은 가능한데, 여기가 우리가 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음.
네, 이렇게 해서 총 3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음. 네. 음. 그쵸.
네, 그리고 이쪽에도 콘센트 나와 있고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어우, 방은 풀옵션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어서 바로 이제 공용욕실로 들어가면, 아, 욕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네. 오, 야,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샤워 부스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 선반일체형 레인 샤워기, 네, 고급형으로 들어가 있고, 벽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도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부스까지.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수납장도 크게 아래쪽 선반까지도 이렇게 나와 있는, 네, 이런 이제 거울 수납장이고요.
음, 음, 네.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는 다 갖춰져 있습니다.
음, 음. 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그렇죠. 네, 고급스럽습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우리가 두 번째 방으로 가게 되면은,
네. 네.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여기만 이제 붙박이장은 빠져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따로 이제 장을 시공하시기에는 공간적으로는 괜찮으니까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에어컨부터 창호, 이런 벽지나 바닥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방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그쵸?
네.
자, 그리고 이 집에 이쪽 공간이 좀,
어. 음. 그쵸. 여기 왜 뜬금없이 통창이?
그렇죠, 궁금하실 텐데, 여기 이제 참고 사진이 있는 이유는, 현재는 이제 준공 때문에 여기를 손을 못 대는데, 향후에 우리 이제 뭐 고객님들이 입주를 하시고 나서 여기를 데크로 꾸밀 수가 있어요.
예. 음, 음. 네. 음, 음.
네.
오, 한번 열어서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음.
보시면은 공간이 충분히 나오죠?
음. 네, 그쵸.
네.
오, 음, 그쵸.
여기를 이제 아래쪽, 위쪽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면은 로맨틱한 공간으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네, 카페 테라스로 뭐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아파트 타입이에요.
음, 어, 야, 현관 팬트리에 이어서, 야, 또 두 개.
네, 팬트리까지. 그렇죠. 네.
여기 사이즈도 괜찮아요.
맞아요. 이게 입고 고급 차이가 굉장히 큰데 여기 이제 우리 주부님들이 아버지들랑은 큰 상관은 없는데 주부님들이 항상 이 팬트리가 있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음, 네. <laughs> 음, 그쵸. 네, 팬트리가 두 개나.
우리 집은 팬트리가 2개.
네.
자, 이어서 주방 공간 먼저 딱 보이시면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음, 오, 주방. 어우, 너무 깔끔해요.
그렇죠.
네.
다들 좋아하세요. 이 호불호가 없는 주방 분위기고, 맨 먼저 이 주방에 따로 우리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오. 야, 이것도 너무 핵심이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형 식탁 같은 경우도 넓은 4인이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길이로 나와 있고, 무릎 공간까지도 다 나오죠.
음, 음, 네. 그쵸?
네. 그리고 바로 제 우측편에는 여기서부터가 이제 냉장고 자리 맞춤장으로 쭉 이어지는데, 여기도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죠.
음, 음. 야, 오, 야, 양문형이랑 김치냉장고까지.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도 유압 리프트 방식의 밥솥 자리, 그 다음에 삼성 광파오븐 렌지, 요것도 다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수납은 상부장, 하부장 통틀어서 걱정하실 게 없고요.
음, 음. 그쵸?
여기 이제 주방 공간, 우리가 메인이죠.
음, 음, 음,
예, 요리하는 공간에도 여기도 SK매직의 3구 쿡탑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후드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 창도 크게 이렇게 문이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거실이랑 바로 맞통풍 구조죠.
음, 네. 음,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환기나 이런 것들도 걱정 없을 것 같고, 네.
음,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삼성 식기세척기가 요것도 기본 옵션이에요.
오,
그러니까 주방에서 빠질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방 상판 같은 경우도 화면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대리석이에요.
네. 음,
네.
야, 네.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벽면 같은 경우도 타일로 되어 있죠. 네.
그쵸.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여기 이제 백조 싱크 유명합니다. 사각 개수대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주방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야, 구조가 너무 좋아요.
네, 주방 다용도실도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렇죠.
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먼저 보이시는 이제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P를 해놨는데 선반이나 이런 걸 활용하시면 수납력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음. 오, 그쵸? 네.
네, 그리고 제 바로 이쪽에는 요것도 무상 옵션 아니네요.
음.
전시 상품이에요.
<laughs> 이거는, 낚였네.
네, 속을 뻔했어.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다행인 거는 이렇게 이제 워시타워 장이 또 짜져 있어요.
네. 음,
네, 이 장은 따로 시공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이제 있으시는 거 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 이사하신 분들 새로 구입을 하셔서 딱 대용량으로 자리도 넉넉하기 때문에, 예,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창이 엄청나게 크게 나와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쵸. 예. 음, 맞아요. 예.
예.
환기 걱정 뭐 전혀 없고, 뭐 탄성 코팅이나 뭐 그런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닥 타일도 다 들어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거실인데요.
음, 네.
자, 거실에서 우리가 맨 먼저 볼 수 있는 게 요 이제 메인 등이죠.
음.
네, 이게 상당히 고가 제품이에요.
오, 야.
네, 눈부심도 방지가 되고 전력 효율도 좋은 그런 메인 등이 딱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아까 주방에서 에어컨을 한번 보셨는데 거실에도 똑같이 한 대가 더 있어요.
오, 네. 음, 와, 맞아요. 네. 오, <laughs> 추울 것 같아요, 집이.
<laughs> 이거는 예, 정말로 건축주분이 신경을 많이 쓰신 거죠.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천장에서 보이는 힘펠, 요 이제 공기 순환기까지도 되어 있으니까 뭐 겨울철에 문을 닫고 있더라도 공기에 대한 순환은 예, 너무 우수한 편입니다.
그쵸, 예. 음, 네. 음, 걱정 없죠. 네.
네. 그리고 창호도 이 벽에서 저 벽면 끝까지 우리가 LX 걸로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밖에 뭐 소음 전혀 들리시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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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사를 많이 하시는데요.
맞아요.
이사차가 두 대 나와 있는데 소음 전혀 안 들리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냥 바깥 풍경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음, <laughs> 그죠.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우리가 소파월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이게 다 도장입니다.
네. 음, 음, 음.
네, 그렇죠.
오, 무독성 페인트로 도장이 돼 있어요.
네, 가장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맥스사의 월패드죠.
네. 네. 음, 음, 월패드가, 오, 네.
월패드로 모바일 연동하셔서 기기로 이제 다 제어가 가능하시고요.
그쵸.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명 스위치인데 다 버튼식이에요.
음, 터치식이네.
네, 터치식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기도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고, 그대로 여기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도 큰, 이게 1200에 한 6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그쵸. 네.
그걸로 아트 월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이 뒤쪽에는 다 이제 단자랑 유선 단자 나와 있으니까 TV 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렇죠.
음, 그쵸. 있어야죠. <laughs> 네.
이어서, 야, 이게
와, 이게 안방이 진짜 너무 이뻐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등이나 이런 이제 모든 옵션들은 다 동일한데, 여기 이제 보시면 요렇게 디퓨저, 그렇죠.
음, 음, 네. 전열 교환기. 네.
각 방마다 이제 디퓨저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 창이 <laughs> 굉장히 큽니다.
네. 네.
네, 시원하게. 보통 한 요 정도 사이즈인데, 요 반만한 사이즈인데 요렇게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바깥의 view도 너무 잘 나오고요.
맞아요. 음, 음, 네. 그쵸? 오, 와, 이 야당역 상권이 다 보여요.
네, 여기서 바로 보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포인트 무드등까지도, 네, 요렇게 딱 잡아놓고, 이 침대 사이즈가 퀸 사이즈예요.
음. 오, 네.
네, 그래서 뭐 양옆으로도 공간은 충분하고, 포인트는 요쪽에도 또, 예, 픽스창을 하나 딱 두 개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야, 네. 그쵸.
없으면, 그렇죠.
개방감도 훨씬 있고. 네.
없으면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요렇게 이제 딱 해서 분위기를 너무 잘 잡아놨고요.
음, 네. 음,
이 안방에서만 소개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야. 야, 여기도 공간이 좀 넓어요.
그렇죠.
네.
자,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건식 세면대랑 이렇게 이제 맞춤 장이 딱 짜져 있어요.
음, 음, 음,
여기는 여분의 우리가 옷이라든지 뭐 이불 같은 거 수납하기엔 좋고, 여기도 잔짐 같은 거, 네, 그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음, 그쵸. 오, 건식 세면대 먼저 보여주셨으니까, 욕실.
바로, 네, 욕실. 그럼 세면대만 빠져 있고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음, 음, 와, 그러게요.
네, 그렇죠.
샤워부스는 두 개나 다 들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음,
동일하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여기도 일체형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죠.
음, 음, 오, 비데까지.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드레스룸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있어야죠.
네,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왔습니다.
음, 음, 네.
깊이가 상당해요.
맞아요.
네, 그렇죠.
여기부터 문 뒤까지 공간이 충분히 넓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부부 두 분의 뭐 사계절 옷을 적절하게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 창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 개나 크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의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쵸. 맞아요. 양쪽으로. 그쵸.
네.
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호수 지금 현재 분양 사무실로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만큼 가장 좋은 위치랑 층수인데, 여기에서 드릴 수 있는 저희가 특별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꼭 여기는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바로 유선 문의를 주세요.
음, 그쵸. 네. 음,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유선문의 궁금하시면 많이 주시고요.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이런 경우도 흔치는 않지만, 네, 그렇죠.
거의 없어요. <laughs> 네.
네, 이런 경우가 있을 때도 저희가 다 안내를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니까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저희가 영상으로 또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꼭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